네, 정부는 지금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이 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김부겸 국무총리는 코로나십구 중대본 회의에서 수도권 사 단계, 비수도권 삼 단계인 거리두기 단계를 이 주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 사 단계 지역의 식당과 카페는 영업시간을 밤 열 시에서 아홉 시까지로 단축해 방역을 더 강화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다만 백신 접종 진척도를 고려해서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접종 완료자 두 명을 포함해 모두 네 명까지 식당과 카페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와 함께 감염 확산 위험이 커진 일부 시설에 대해서는 종사자에 대한 주기적 선제검사를 의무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부겸 총리의 발언 내용 직접 들어보겠습니다.
하루 이천 명 내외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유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델타 변이, 휴가철 이동량, 접촉량의 증가, 사회적 피로감 등의 악조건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 지금의 거리두기를 앞으로 이 주 더 연장하고자 합니다. 식당, 카페의 경우에는 사 단계 지역에서의 영업시간을 밤 열 시에서 밤 아홉 시로 단축하여 방역을 더욱 강화하고자 합니다. 다만 백신 접종의 진척도를 감안하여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접종 완료자 이 명을 포함하여 사 인까지는 식당, 카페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